자, 오늘은 그 thoracic spine의 하나의 그러한 어, 척추가 전방, 전방 전이증이라고 그러네. 전방으로 들어가는 anterior subluxation에 대해서 어, 한번 먼저 그 subluxation을 찾아내는 방법은 환자가 이렇게 가볍게 하고 내가 하나씩 그렇게 palpation 할 때 그 anterior subluxation이 함몰된 느낌이 들었을 때 나는 여기를 잡아서 여기에 그 에스피에 contact을 하고, 자, 허리를 숙이고 제키는 flexion과 extension motion을 보는 겁니다. 이때에 여기서 그 fixation이 돼가지고 움직임이 없다면 얘는 anterior subluxation이 확정되는 거예요. 그러면 얘를 내가 빼내기 위해서는 주먹을 쥐고 이 앵글의 바로 밑에 이렇게 contact을 하고 이분은 더 타이트하게 이렇게 잡고 고개를 숙이고 그 다음에 그 밑에서 정확하게 놓아요. 이렇게 놓은 상태에서 이제 여기서부터가 중요해요. 여기서 그 내 손 위에 그쪽으로 척추가 빠져나게끔 살짝 이렇게 위로 밀어서 떨어질 듯 말 듯 할 그런 순간에 몸을 실어서 가볍게 하면 하나만 쪽 하고 빠져나오는 그런 subluxation을 치료하는, adjustment 하는 방법이에요. 상부 쪽은 이제 아, 목에다 이렇게 깍지를 끼고 내가 flexion을 시켜야만 이 부분이 뒤로 나오잖아요. 그래서 이런, 이런 부분을 내가 그런 모션으로 할 수 있지만 좀 편리성을 위해서 그런 엣지 블럭이라든가 여러분들이 이제 그, 그 좀 도톰한 책이라든가 이런 거를 활용하면 더 쉽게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내가 빼고자 하는 그 레벨의 밑에 부분에다가 이렇게 놓고, 그 다음에 환자를 눕힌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그 텐션을 만들기 위해서 닫아주고, 그 다음에 각도를 만들고, 그 다음에 몸이 들어가서 가볍게 빼내는 방법입니다. 오늘 이 두 가지만 하겠습니다.